오늘 어디서 놀까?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웅플 웅플 할아버지 할머니도 웅플 웅플 너무너무 즐거워서 웅플 웅플.
가보입시다. 자, 이번 판에는 top 착취 르블랑. 야, 도란의 방패. 슉. 아우, 맛있죠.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착취. 맛있죠. 안돼?
내가 와서 놀라요.
까부릉 착취. 오, 끝까지 때리네. TS 먹을 거 알고.
아주 좋아.
당신 W 찍었다 이거야?
잘 들어.
아, 못 돌아갔어. Q 하나 더 찍을 걸 그냥. 착취쿨 돌리고. 이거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쫄? 쫄? 어우.
결국 세계
아! 안 돼! 쥐돌이 녀석. 열받게 한 대 때려주고.
도망갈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 <laughs> 완벽했다. 아, 템트리 어떻게 갈까? 광휘의 검? 총검? 뭐 말해요. <clears throat> 딱 대포에 Q 쓸 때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착취. 잡았는데? 뭐 요 정도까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민한
아, 정말 감전나무 뭐야? 참나. <laughs> 오케이. 착취.
적이 학살
미안. 야, 공격 너무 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다. 화났다, 화났다. Q만 피하면
당신 참 교묘하네.
툭!
학살 중입니다.
<laughs> 오케이, 생각났다. 착취, 폭갈, 드락사르. 뭐 상대 짜증나게 할 수 있는 템 다 갈게요. 눈도 4kill이네. 나이스. <laughs> 이거 먹어야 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저거 맛있죠, 요.
적 더블 킬.
자, 누누 형이 좀 잘 큰다. 자, 빠지면 이거 잡아, 이거 제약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착취 한 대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뭐야. 뭐야. 1900원 폭갈인데 선 넘고 싶다. 어?
인가요?
아, 나 이길만 먹으면 1900원. 아, 이건 집 가야 돼. 와, 레드 진짜 맛있어 보인다. 케네나. <laughs> 오우, 씨, 벨트 나왔다고 지금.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 판 잡겠는데? 아, 이 사슬 하나 더 찍을까? Q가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그죠? 사슬이 낫겠네.
예민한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요.
툭! 앙? 착취? 아, 이게 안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 너무 맛있죠요. 아, 레드 없네? 헐.
오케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무무 같은 거 와도 도망갈 수 있죠, 충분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와서 뭘
멍청이 같이 이렇게 라인에다가 궁 박는 거 아니면. 아직 오픈?
적을 처벌
멈춰! 한 번 더. 아, 그래도 안 돼. 어?
날 믿어요.
궁 쓸 건 같은데? 맞냐? 뭐 이딴 게 다 있어. 딜이, 아! 아, 너무 맛있어.
다음은 어딘가요?
아, 나 여기까지야. 촉! <laughs> 오케이. Top try. 아무무 어디 갔어?
내가 직접 말해야겠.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도 촉? 미안, 미안. 진짜 죽지 말자. 이거 <laughs> 괴물몸인데 제압골 1,000원이야. 안돼, 안돼. 그냥 진짜 더럽게만 할게요. <laughs> 뱀뱀.
당신 지키면
오케이, 여기까지. 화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게임 감정적으로 하시는구만, 이 친구. 어쩔 수 없어. 근데 누누가 원래 저런 챔이라서 로밍 좀 버텨내야 돼. 당신들이 아니었으면 내가 힘들었을 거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진짜 존나 쓸모없어요. 그냥 한 대씩 톡톡 때리는 거밖에 쓸모가 없으니까 저 믿지 마세요, 제발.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아직 약한데 <laughs> 이따 가면 세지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
엉. <laughs> 너무 맛있죠. 걔네 모두 견제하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형님 뭐야. 운전 개고수. 어? 야, 루시안 근데 너무 개인주의다. 저 씨박새끼 저거 똥 오지게 싸놓고 지금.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안 빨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응, Q 안 줘? 아, 저 먹었냐? 응, 어쩌라고. <laughs> 응. 이거 그렇게 아유, 드세요, 드세요.
전형적인 스킬.
새끼. Q 빨려고 아등바등 되는 게 귀여워 죽겠어 그냥. 딱 탁 잡아버렸어.
다음은
아니야, 흥분하자! 흥분하자! 옆에 걔네! 옆에 걔네! 옆에 걔네! 여기, 여기. 이거 와서 이거 일단 지우고.
제가 와서 미안해요.
아무무 저한테 궁 100방 씁니다. 조심해야 돼요. 일로 와. 내비해주고. 오, 무빙 좀 쳐요. <laughs> 거긴 지옥이에요. 또 숨어가지고. 아, 더 걸었어! 아.
아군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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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이. 아, 무무찡? 무무찡?
당했습니다.
제일 만만한 게 아무무다. 앙, 무무찡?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앙? 앙? 무무찡 어디 갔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laughs> 가셨네요. 캐틀, 아니 뭐야 이거 캐릭터 뭐야 이거. 일로 와. 어, 나 죽겠다. 정규지.
전형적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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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갈 거야. 아, 안 갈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야, 폭발. 어? 어. 자꾸 마우스 삑 나요. 마우스 좀 존나지. 나 그거 잡으려다 캔한테 죽을 텐데. 어? 앙? <laughs> 저만. 아! 감사합니다. 아! 누구 화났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석이 살짝 가야겠다. 쿨감 너무 딸린다 형들. 어? 나 이제 라인 좀 먹으면서 사이드에서 캐넨 괴롭히자.
오케이. <laughs> 누구디리오? 내디리오. 앙무무칭. 안 오나? 이거 와드였구나. 야, 이거 몰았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뭘 깨려보니?
내가 혼자
나요? 아, 또 도망가라고. 그렇지. 야, 이거 좀 단단하다. 얘 팰 게 아니라 요놈 새끼. 너도 좀 단단하구나. 아! 아주 왜 밀었죠? 안 좋아요. 툭 툭 툭.
제압되었습니다.
꿈꽃 돌죠? 툭. 고맙다.
당했습니다.
고맙다, 분신아. <laughs> 분신이 맞아줬어.
날 믿어요.
오야! 아무무 숨어있어. 야, 깜짝아. <laughs> 어이씨. 와, 저거 Q 맞았으면 갔다.
당신은
야, 패시브 왜 안 터져? 아, 이거 인피 욕심. 하지만 괜찮다. 인피 나왔다. 오케이. 거진 뭐 풀템 완성입니다. 여기서 바론만 안 나오면 어차피 테리스니까 바론만 안 나오면 돼. <laughs> 1인궁. 1인궁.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리 숟가락 새끼들 뭐해? 아, 왜 또 박아 그걸? 그냥 올 것 같은데 뭐?
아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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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잘 끊었어요. 빠져, 빠져. 그만 먹어야 되는데. Where is the fucking mumu? 난 뒤졌다.
외모만 가지고
감히 1인궁을 써? 벤시를 가, 그리고? 아까의 복수.
내가 와서 뭐
<laughs> 오케이. 1인궁 맞들렸지? 응? 세나 미포 어디 갔을까? 훅? 훅? 오케이, 너. 딱 됐어. 딱 돼.
학살 중입니다.
어디 갔을까? 툭? 툭? 바론 가실? 눈 때문에 안 될라나?
<laughs> 잘 날렸어. 훅! <laughs> 훅! 훅! 이? 궁 쓴다 이거. 그렇다. 어?
다음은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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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괴했습니다.
그렇다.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야, 무무야, 또 궁 한번 써봐. <laughs> 어? 무무야, 궁 한번 더 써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망갑시다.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
내가 없으면 딜이 안 되겠지? 오, 얘네 용 같다. <laughs> 아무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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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용 나이스. 와, 1300 미쳤어. <laughs> 헤네나, 너 이 자식, 너
내가 등장해.
보시고. 저는 이제 킬이 필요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가 그렇게 세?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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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속 시원해. 아무 1인궁. 넌 새끼야, 1인궁 써가지고 지금 벌 달게 받는 거야. 쌉갸리. 괴연. 에코랑 나랑 존나 잘했거든? 아! 니랑 졌네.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사기챔으로 저렇게 한 것보다 똥챔으로 이렇게 딜을 넣는 게 낫지.